와, 눈은 안 왔는데 되게 얼었다. 이 비 온 것 봐. 비 온 것 봐. 물 고인 것 봐.
엄청나.
오, 와. 그러니까 땅이 바로 얼었네. 얼음덩이네. 으흐. 어이구. 어차피 다 뽑아야 돼. 한쪽만 공격해야 될 것 같아.
어?
한쪽만 공격해야 될 것 같아.
이걸 들어야 돼. 이게 들려야 또 있거든.
이렇게 이쪽을, 옆에서부터 살살. 이쪽이 안 들리고 있어. 어이구, 땅이 들썩한다.
응?
땅이 들썩해. 어이구, 깡깡 얼었다. 거기는 안 얼었다 그래도.
응. 흙을 너무 많이 올렸나 보다. 이거 조금만.
저 흙을 한 두 삽 더 퍼내줘. 응. 야, 저기 엄청 높아지네.
응?
지대가 앞쪽은 높아지네. 뒤하고 맞추네. 되겠어요? 자, 과연 무가 나올 것인가, 배추가 나올 것인가. 아유,
와, 여기 있는 흙을 다 뜯어내야 돼.
그러면 얼어버리지.
얼어버릴 텐데, 이거.
응.
여기 있거든, 여기.
응. 아니, 나 내 생각엔 여기 얘를 파는 게 낫겠어.
아, 얘를 파내는 게 낫겠나.
낙엽을 파는.
그럼 바로 그게 나오잖아.
여기 나오네.
위는 전부 다 파야 되는 거고 옆에서 공략해야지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그래, 자기 말이 맞네.
이야, 오. 이야, 뽀얀 무가 나왔어요. 자, 배추 기대합니다. 배추. 배추.
배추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두 개면 돼요. 무는 두 개면 돼요. 배추는 왼쪽에 있어요. 자기 왼쪽에. 왼쪽으로 가야 있어요.
왼쪽에 여기?
네, 그럼 됐어요. 이쪽으로 손을 가든지 해야 돼. 양쪽에 다 넣긴 했는데 그게상 왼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.
응. 배추가 금방.
지지직했다.
배추다.
부지직했다. 봐라. 배추 있지. 내가 잘 기억하지. 아하. 예. 하나만 해도 돼요.
하나 더?
아니, 하나만 해도 돼요. 상하네. 빨리 꺼내.
응.
됐다.
됐나?
그 물 있는 거는 좀 냅둬.
물 있는 건 아니고.
이야.
배추 두 개, 무 두 개.
여기 이제 흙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 더 이상 이런 게 들어가면 상할 것 같아. 약간 수분이 들어갔나 봐. 예, 이렇게.
응.
더 넣어. 다음엔 또 저쪽으로 공략하든지 해야 돼. 더 넣어.
어?
더 넣어. 흙을 더 넣어.
하나?
그래야 바람이 안 들어가지. 아무리 그래도. 응. 이 땅 봐. 이게 완전 파이도 안 돼. 성공! 두 개씩 성공.
우와. 배추. 너무 싱싱하다.
바람 들었어? 아, 맛있겠네.
안 응.
세워놓고 잘라.
이거 먹으면 되지. 우와, 진짜.
오, 뽀샤시하다.
오, 씨, 맛있겠다, 진짜. 와.
진수성찬이 됐다.